사우디에서 진행될 대규모 대회인 E스포츠 월드컵 이천이십오 발로란트 부문 예선이 완료되었습니다. 한국에선 공식 중계가 없었던 터라 정보 전달이 많이 안된 점이 아쉬웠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저와 함께 EWC 진출팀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각 지역 리그별로 네 팀씩 뽑으며 이번 스테이지 일에서 결승에 오른 리그당 두 팀은 자동으로 진출하였습니다. 먼저 퍼시픽 지역입니다. 스테이지 일에서 결승전에 오른 젠지와 알알큐는 자동으로 진출하였습니다. 남은 열 팀 중에서 일본팀 제타와 디에프엠은 일정상의 이유로 예선전에 불참하였습니다. 네 팀씩 두 그룹으로 나뉘어 단판 경기로 진행하였는데요. A그룹에서는 페이퍼렉스와 글로벌 e스포츠가 플레이오프로 진출하였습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글로벌 e스포츠의 유도탄 선수가 다시 타격을 잡으면서 좋은 폼을 보여주었고, 이번에 이적한 요민 선수도 일 인분을 해주었습니다. 티원은 실반 대신 이 군 디에이치 선수를 call up하면서 변화를 노렸지만 글로벌 e스포츠에게도 충격패를 당하면서 탈락하였습니다. 탈론 역시 피스트 범프 사건 이후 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페이퍼렉스는 삼 승 영 패를 기록하면서 예전 폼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B그룹입니다. 디알엑스와 팀시크릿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였습니다. 작년 일 부 리그로 승격한 붐과 농심이 둘 다 탈락하였는데요. 농심은 디알엑스를 이겼지만 나머지 경기를 지면서 꼴찌를 기록했습니다. 팀 시크릿이 폼이 올라온 점도 눈여겨볼만합니다. 플레이오프에 올라온 네 팀 피알엑스, 티에스, 디알엑스, 지이. 언더독의 반란은 일어나지 않은 채 피알엑스가 티에스를 잡고 디알엑스가 지이를 잡으며 최종적으로 피알엑스와 디알엑스가 EWC 티켓을 얻게 됩니다. 결승에서는 페이퍼렉스가 삼 대 일로 디알엑스를 잡으면서 과거의 페이퍼렉스가 돌아왔습니다. 다음은 유럽 지역입니다. 스테이지 일 결승 진출로 프나틱, 팀 헤레틱스는 자동 진출했으며 나머지 두 자리는 비비엘과 카민콤프가 채웠습니다. 락인 이후 국제대회에 한 번도 진출하지 못했던 비비엘이 이번에 진출한 점이 인상 깊습니다. 올해부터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메리카스 지역입니다. 지투와 센티넬이 자동 진출하였으며 엔알지와 헌드레드 티브즈가 뒤따랐습니다. 놀라운 점은 헌드레드 티브즈가 아스파스의 엠아이비알을 패패승승승으로 역전하면서 진출하였습니다. 개인적으로 마지막으로 중국 지역입니다. 바일 감독의 비엘지와 엑스엘지가 자동 진출했습니다. 나머지 두 자리는 근본 이디지 그리고 티이씨가 진출하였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작년에 티이씨로 이적한 알비 선수를 드디어 국제대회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부디 좋은 모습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각 지역별로 이더블유씨에 진출한 열여섯 팀을 알아보았는데요. 어떤 지역이 그리고 어떤 팀이 우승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